응, 꺼져. 키. 키. 아! 자, 이번에 보여드릴 마인크래프트 컨텐츠는 바로바로 개사기 활모드. 뚜둥. 여기 식량 개 많은데 개 풍부한데? 침대도 만들 수 있겠다. 나이스. 집을 그냥 빠르게 만드는 게 나을지도? 벌써 밤 되고 있어. 안돼, 빨리 지어. 자, 대충 이렇게 하고. 아, 나 거미 한번 잡긴 해야 되는데. 아, 지금 너무 약하니까 일단 자자. 좀 강해진 다음에 거미 잡자. 다음 밤에는 거미를 좀 잡자. 오케이, 철 나왔지? 오, 끝이 없어. 철이 계속 나와. <laughs> 뭐야. 오케이, 철 풀 세트 맞췄고 철곡갱이까지 조져줍시다. 와, 철곡갱이 됐고 이제 거미 잡으러 갑시다. 이제 활 만들 때 됐어. 오케이, 딱 밤이다. 거미만 잡으면 돼. 덤벼 씨. 거미 어딨음 거미. 에이, 야, shut the fucking Jesus Christ, man. 아니, 거기에 creeper가 있어. 뭔가 잣된 것 같아요. 거미다. 도망가. 아, 도망가. 아, 화살. 거미 잡아야 돼. 실, 오케이. 바로 활 만듭니다, 여러분들. 활, 두둥. 자, 활이랑 철곡갱이를 같이 두면은 짜잔! 바로 mining bow라는 게 생기는데요. 이것은 무슨 능력이냐. 여기 옆에서 써볼게. 가라이! 두두두두두. 개쩔죠? <laughs> 엄청 멀리까지 갑니다. 어디까지 갔냐? 오, 미쳤다. 야, 폐광이다! <laughs> 저기 거미줄 개 많아! 실 개 많다. 빨리 저기 먹고 싶다. 일단 화살 어디까지 <laughs> 박혔나. 화살 대체 어디까지 간 거야? 이러다 진짜 다이아 찾는 거 아니야? 이게 화살이 폼을, 어? 아, 여기까지 왔네. 와, 개멀리까지 왔어. 레전드. 이게 첫 번째 활 능력이었고요. 다음 화살은 이제 creeper를 잡았을 때 나오는 화약 있죠. 그거랑 조합해서 만드는 건데, 일단 그럼 creeper부터 잡아가지고 화약을 얻어볼까요? 터지지마! 흥분하지마! 넌 참을 수 있어, 자식아. 그렇지, 나왔다. 화약 나왔다. 오케이. 아, 뭔 소리야! 아, <laughs> 아니, 계속 지지지직 소리, 그 터질 때 터지기 직전에 나는 소리 있잖아. 계속 나가지고 나 옆에 있는 줄 알았어. 개 놀랐네. 자, 활 하나 두고 화약을 두면은 짜잔! Nuke bow! Nuke 뭡니까, 여러분들? 핵입니다, 핵. 자, 핵활은 대체 뭘까? 안녕, 거미들. 가라이! 뭐! 이거지! <laughs> 우후! 깜짝이야? 아니, 위력이 겁나 센데? 이거 근데 화살이 안 다네. 화살 무한이다. 응, 꺼져. 키. 키. 아! 잠깐만. <laughs> 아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. 내가 나를 죽였어. 근데 내가 만든 활이라도 건져야 돼. 아니, 나는 왜 이렇게 잘 죽어? 몬스터는 겁나 안 죽고. 너무 <laughs> 이상한 거 아니야? 알겠다. 오케이, 오케이. 활 다 챙겼다. 오케이, 좋았어. 점점 흥분되는구만. <laughs> 아, 세 번째 활도 만들 수 있는데 지금 활 만들 재료가 없네. 폐광 갔다 오자. 그러면은 이거 화살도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다 빼놓고 없어도 싸지는지 한번 보자. 없어도 싸지네? <laughs> 여기 실 겁나 많은데 여기 독거미 있다. 올라와봐 이씨. 올라. 아! 아, 미안해. 아, 존나 미안해 진짜. 아, 여기 거미 리스폰 지점이네. 아, 이걸로 터트려서 spawn 없애버릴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니, 나까지 터트리면 어떡해! <laughs> 진짜. 마이닝 화살로 저걸 뚫어버리자. 해치웠나? 해치운 것 같은데? 해치웠나? Spawner 부셔놨어. 오케이! 7 마구마구 얻어갑시다. 7 61개? <laughs> 세 번째 활은 뼈다귀. 활을 가운데 두고 뼈다귀 딱! 바로바로 Multiplication Bow라는 활입니다. 일단은 이렇게 두 개 쌍으로 되어 있는 활인데 어떤 능력일까요, 여러분들? 하나, 둘, 셋! 아니! <laughs> 돼지가 복사가 된다고? 아니! 무한 복사? <laughs> 돼지가 겁나 많아. <laughs> 살아있는 생명체를 복사시킬 수 있는 활이에요. 아, 다음 활은 다이아를 얻어야 돼요. 네, 다이아 얻으러 갑시다. mining bow를 일단 다 뚫어놓을까? 가라, 다이아 찾아와. 다이아 찾아. 와! <laughs> 뭐 이 정도는 찾아오겠지, 알아서. 아, 뭐야! <laughs> 너무 쉬워지잖아, 게임. 아, 다이아 몇 개야? 하나만 나와도, 너도, 아, 정말. 아, 이렇게 많이 줘. 하나만 주면 된다니까. 아, 고맙다. 알이랑 다이아 하나를 딱 두면은, 짜잔! 와, 겁나 예쁘다. 바로 OP 아이템 bow라는 건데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광석에다 쏘는 거예요. 카라이! 와, 황금사과다! <laughs> 이런 식으로 OP 아이템이 나오는 활입니다. 개사기죠? 와, 책도 나오고, 밀어내기 10짜리. 어? Netherite 주개까지? Netherite 주개 그냥 나온다고? 야, 뭐야! <laughs> 엔더 진주도 나와? 게임이 너무 개사기가 돼버려가지고 이거 어떡하냐. 놀라운 게 힘이 10이야. 힘이 10이면은 진짜 웬만한 건 다 한방인데. 여기다 힘. 오, 된다! 힘 10. 가자! 밀어내기까지. 최강의 활을 얻었다. 이거라면 진짜 무서울 거 없겠는데? 아, 다섯 번째 활 또 그냥 만들 수 있네요. 바로 redstone 가루. 자, 활 하나 두고 redstone 가루 하나. 바로 lightning bow. 토르, 아따가! 뜨거워. <laughs> 토르 활. 나는 천둥의 신이다. 이제 마크 신까지 돼버렸습니다, 여러분들. 대체 어디까지 가는 거냐고! 어디까지 가는 거냐고, 진짜. 여섯 번째 활. 아, 여섯 번째 활도 그냥 만들 수 있어요. 바로 엔더 진주만 있으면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엔더 진주를 두면은 바로바로 teleportation bow. 이렇게 엔더 진주 던지면은 이렇게 텔레포트가 되거든요. 그랑 똑같은 겁니다, 그냥. 좀 더 멀리 갈 수 있다는 사실. 어? 아니, 여기 어디야? 난 분명 집 앞에 있었는데 다시 집으로 돌아갈래! <laughs> 오, 집 앞이다. <laughs> 깜짝이야. 와, 레전드. 일곱 번째 활. 아, 이것도 그냥 만들 수 있습니다. 바로 황금 사과만 있으면 만들 수 있다는 사실. 황금 사과 딱 하나 딱 두면은 바로바로 healing bow. 그래서 지금 피가 풀피기 때문에 피를 좀 닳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 돌아갈래. 아야, 체력 잘 보세요. 짜잔, 풀피. 개 무적이다. 자, 마지막 활은 블레이즈 막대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옥을 가야 돼요. 어어, 찾았다. 오케이.
Spawner 바로 찾았어. 오케이. <laughs> 16개 다 모았다. 오케이, 돌아가자. Overworld로 이제 이 지역을 탈출하는 거야. 너무 무서워. 여덟 번째 활은 블레이즈 막대기를 이용해서 만드는 활인데요. 바로바로 hacked bow. 화살을 해킹한다고 생각하면 돼요. 이렇게 쏴가지고 슉 슉 내 맘대로 이렇게 조정할 수 있어. 우후! 오, 여기 돈다. 돈다요. 화살이 돈다요. <laughs> 가라! 소한테! 그치. 자, 이제 개사기가 돼버렸는데요. 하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는 사실 놀라셨죠? 아홉 번째 활이 있습니다. 이렇게 모든 화살을 모으면은 짜잔! 바로바로 슈퍼보우! <laughs> 이것은 무려 파워 100만, Gathering 100만 적혀있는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겁나 멋있어. 알록달 무지개야, 무지개. 가라! 이렇게 쏘면은 Gathering 100만이라 겁나 많이 줍니다. 저쪽 개사기죠? 이 슈퍼보우를 들고 뭘 해야 되겠습니까? 엔더 드래곤 잡으러 가야죠. 아, 여기다. 가라. Mining bow. Mining bow. 오, 찾았다. 오케이, mining bow 해냈구나. 찾았다. 오케이, 견뭉 해냈다. 오케이, 간다. 잘 가슈 형님. 와! <laughs> 안녕히 가세요 형님. 이게 바로 슈퍼보우의 힘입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엔더 드래곤 1초 컷 해버렸고요. Wither 소환해가지고 한번 잡아보자. 나와라 Wither! 지금이야! 아! 지금! 조준 실화냐? 에? 위더님, Wither 모양으로 죽었다! 범죄 현장 아니야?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개사기 활을 얻어서 엔더 드래곤과 Wither를 뚝갑 해버렸습니다. 그럼 이만 선생님만 안녕! <laughs> 드디어 간다.